그래도 남는 건 다 일인데 어제 나도 기분 좋아.
우리가 사정사.
바다. 아, 예, 예. 어연은
저쪽 멀리가 거제도 바다가 보이잖아. 그래서 이게 파노라마 케이블카라 하는가 봐. 거제 파노라마 케이블카. 산도 예쁘고. 좋아, 산 좋아, 저게 봉 이쁘네. 야, 진짜 바다가 이쁘게 보이네. 오, 예쁘다. 오. 안녕하세요. 거제도 파노라마 전망 케이블카 타고 잠깐 올라왔습니다. 와, 멋지다. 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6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친구들하고 환관여행 왔습니다. 거제도 파노라마 전망대 케이블카 올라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제도 이수도 1박 3찬 식사를 이제 하고 재미 즐기고 오늘 다음날 이렇게 어제는 거제도 갔다 오고요. 이수도 오늘 이렇게 거제 파노라마 케이블카 타고 이렇게 전망대로 올랐습니다. 와, 멋지네요. 와, 이게 다도해다, 다도해. 그렇게 이걸 보러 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한 바퀴 다 돌면 좀 이게 파노라마네. 진짜 이게 파노라마다. 거제도 오면 추천 관광지입니다. 시간 되실 때 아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등산도 가능합니다. 등산 이렇게 등산로도 되어 있어요. 예, 오늘도 이렇게 예쁜 풍경처럼 멋진 날, 아름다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